예를 들면, 아름다움이 느껴 그래서 그것을 빠져들고, 사랑합니다. 아름다움 그 자체는 절대적이라 어떤 이유로 비교해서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지극히 유미주의자적인 관점이네요. 하지만 타락하는 건 달라요 왜냐하면 그건 사회가 정한 교범에 반하는 일이고 자기가 가진 모든 걸이을 각오를 해야 하는 거니까요 특히 나 도리안처럼 젊고 귀족에 아름다운 외모까지 가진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 이유가 필요하죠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지? 나도 타락하고 싶거든요 뭐야 했는지 원하는 걸 한다는 이유로에 죄책감을 느껴야만 하는지 소설 안에도 사회라는 게 있고 그 사회를 움직이는 규범이라는 게 있다면 그럼 결국 거기서 잘 듣지 못한 채 끝난 거네요? 혈압을 쫓던 도리아니 양심 때문에 죽었으니까 현실에서 잘 듣고 싶어서 쓴거 아니었나요? 아니, 다른 인물들은 살아 있는 데 자연스러운 데 주의 못하는 편이 아니지만, 왜그 혼자만 멀게 느껴지는 지몇 번을 더읽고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 가네요 당신은 도리안을 모르죠 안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어쩌면 그저 하나 뿐일지도 몰라요 세상이 말하는 타락한 삶을 살아낼 수 없으니까 당신은 나게 될 수도 있죠. 내가 여기서 그 삶을 살아낼 거니까.